자, 페이지 24쪽 풀이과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1번에 얘는 대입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우선 식을 같이 해야 되겠죠? 자, 1번 문제 봅시다. 3x-5b는 2 가로 열고 x-2a-b라고 써 있어요? 그럼 얘를 뭐 어느 걸로 고치라고 했어요?
네. X.
그렇죠. 우리가 x값을 구할 거니까 우선 대입하려고 하면 잘못된 식이라고 했었지? 3x-5b는 2x-4a-2b가 되겠죠. 그러면 x는 어느 쪽? 왼쪽으로 보내주시고 5b는 플러스 5b가 돼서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 그럼 얘 계산하면 몇 x가 돼요? 그냥 1x가 되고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4a 플러스 3b가 써지는 거 맞아요?
X. 네.
자, 그러면 x값이라는 건 마이너스 4a니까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4를 곱하겠지. 자, 마이너스 4 곱한 거 불러줄래요? 시작! 마이너스 12x의 제곱 16xy 플러스 4y의 제곱 이렇게 쓰고 3을 곱한 거죠. b에다가.
예.
b에다 3을 곱한 거 밑에다 쓸게요. 3 곱해주세요. 시작! 12x의 제곱 마이너스 9xy 마이너스 6y 제곱 이렇게 썼지요.
예.
이렇게 쓴 이유는 동형일이 이렇게 계산하기가 편해서 이렇게 세로 계산하라고 했어요. 얘 연산한 것이 더한 게 뭐가 되는 거야? x가 되는 거죠. 그럼 x는 얘 사라질 거고 얘 계산하면 몇 xy예요? 5, 아니다. 7xy가 되죠. 그 다음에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2y 제곱. 답 몇 번에 있어요? 2번에 있어요. 자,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A 플러스 B가 2x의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7이라 나왔고 A 마이너스 2b가 자, 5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이라 나왔는데 AB 값을 구하려면 얘 AB에 대한 연립방정식이 필요하세요. 그럼 이 두 식을 뭐 할까요? 뺄게요. 이렇게 이해됐어요?
예.
자, 그럼 빼버리면 A가 사라질 건데 이때 주의할 게 있어요. 뺄 거니까 부호가 바뀌는 거 맞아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 사라지고 3b가 될 거고 얘 몇 x예요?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9x 마이너스 6이라 써질 거예요. 맞아요?
예.
그럼 b값이 어떻게 돼요? 3으로 나눈 게 b값일 거 아니야. 그럼 b는 뭐가 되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가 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예.
자, 그럼 a를 구할 거잖아. 그럼 a는 여기서 구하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요? 그럼 a를 하려면 이 식에서 2x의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7에서 뭘 빼야 돼요? 넘기면? b를 넘기면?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b를 해주면 되잖아. b를 빼버리면 될 거 아니야. 근데 b 구했어요? 안 구했어요?
구했어요.
구했죠. 그러면 얘 부호를 뭐 해주면 돼요? 바꿔주면 될 거 아니에요. 제 말 이해했어요?
예.
그럼 마이너스 b니까 얘 부호 바꾼 걸 밑에다 쓸게요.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를 한 게 a가 되는 거죠.
더해버린 게. 부호 바꿨어요, B의 부호를.
네.
그럼 얘 계산하면 몇 x? 3x 제곱 얘 없어지겠죠?
예.
그럼 얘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5. 얘가 뭐가 된다? A가 된다. 그래서 A 값하고 B 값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이게 다 A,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가감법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맞습니까? 자, 3번 문제 하도록 할게요. 3번에 자, 지금 다항식이 여러 개가 나왔죠. 자, 4x의 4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 곱하기 5x의 5제곱 마이너스 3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a라고 나왔어요. 근데 x 4제곱의 계수가 얼마나 나왔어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요. X 4제곱이니까 얘랑 누구랑 곱해야 돼요? 여기에?
마이너스 5.
어? 마이너스 5야?
A.
A랑 곱해야 하잖아. 그럼 계수만 쓸 거니까 4a가 되겠지.
네.
맞아요? 그럼 얘는 누구랑 곱해야 돼? x제곱이 될 거니까, 4제곱이 될 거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곱하죠.
마이너스.
그럼 뭐가 돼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계수만 쓸게요. 4제곱 안 쓸게요. 어떻게 했는지 알겠어요?
예.
자, 그러면 2x는 누구랑 곱해요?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3 x 세제곱.
그렇죠. 마이너스 3x 세제곱이니까 곱하면 마마 플러스 6이 되겠죠? 그럼 얘는 다 이게 끝일 거야. 얘는 없으니까 갈 데가. 맞아요? 얘 계수가 얼마가 된대? x 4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5가 된대요. 자, 플러스 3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3이 되겠지요.
예.
맞아요? 그러면 4a가 얼마? 마이너스 8이 될 거고 a는 그럼 뭐가 돼요? 마이너스 2. 다 몇 번에 있어요?
X
아, 근데 x의 계수니까 a가 마이너스 2라고 나왔어요.
예.
이렇게 한 다음에 끝이 아니라 뭐의 계수 구하랬어? x의 계수. 그럼 x 4제곱이 아니라 x의 계수는 얘가 누구랑 곱해줘야 돼? 상수항이랑 곱해줘야 하잖아.
네.
그럼 얘랑 이렇게 곱하면 뭐가 돼? 4가 되고 얘는 누구랑 곱해야 돼? 얘랑 곱해줘야지. x계수는 얘밖에 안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얘 곱하면 4, 6에 마이너스 24가 되겠죠.
예.
맞아요? 그럼 얘 더한 게 지금 x계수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럼 x계수는 마이너스 20이 되겠네. 다음 몇 번에 있어요? 1번에 있겠다.
1번.
이해됐어요?
예.
됐어요?
예.
자, 빨라요?
1번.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보겠습니다. 4번에 기역. 자, a-2b-3c의 전체 제곱이지요. 전개 한번 하도록 할게요. 얘 제곱 얼마? A 제곱. 얘 제곱하면 얼마죠?
아, 플러스
플러스 우선 부호부터. 그러면 4b 제곱, 얘 제곱하면 얼마죠? 9c 제곱, 싸라라 이렇게 두 개 곱하겠죠. 그럼 부호는 뭐가 돼? 마이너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4 4AB
2, 4ab가 될 거고 이렇게 곱하죠. 마마 플러스 싸라라 곱하니까 2, 2, 4, 4, 3, 12bc가 되고 얘랑 얘랑 곱하죠.
1 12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가 되고 6ac 아니면 ca라 써도 돼요.
90.
기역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역 맞대요.
네.
자, 니은 봅시다. 니은.
니은에 보니까 a-b의 제곱 플러스 곱하기 a 플러스 b의 제곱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제곱이라 써 있어요. 여기서 키포인트는 뭐냐면 다 제곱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고 곱하기란 얘기야. 뭐라 써 있어? 곱하기라 써 있죠. 그럼 중괄호하고 제곱으로 묶어버리세요. 뭐로 묶으라고 했어? 제곱.
중괄호하고
그러면 얘 빼버리고 가로 안에 다 넣는 거야. 그럼 a-b 곱하기 a 플러스 b 곱하기 a의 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는 거 맞아요?
예.
그럼 얘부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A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겠죠? 곱하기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는 거 맞아요?
예.
그럼 얘 또 뭐가 되겠어? 합차 공식이 되겠죠? 그럼 a의 몇 제곱이에요?
4제곱.
4제곱 마이너스 b의 4제곱이 되는데 끝이 아니라 바깥에 뭐 있었죠?
제곱.
그렇죠. 제곱이 있었죠? 이제 제곱할 수 있어요. 똑같이 앞에 제곱하면 a의 8제곱.
8제곱 플러스
더하는 거 아니에요? 곱하는 거야.
네.
싸라라 곱하면 마이너스 2a 4제곱 b의 4제곱 뒤에 제곱하면 b의 8제곱. 그러면 니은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니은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디귿 갈게요.
네.
네, 디귿 한번 해봅시다.
네.
자, 디귿은 2a 마이너스 3b의 몇 제곱이야? 세제곱이 되는 거죠.
세제곱이요.
앞에 세제곱하면 얼마예요?
8A 세제곱.
8a 세제곱이죠. 싸라라 곱하죠. 그럼 3 곱하기 2를 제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4a 제곱이야. 얘 제곱하고 얘 곱해야 되니까. 얘 한번 마이너스 3b 곱하죠. 뭐 뭐예요?
마이너스.
그렇죠. 제가 어떻게 썼는지 알겠죠?
네.
싸라락인데 얘 제곱해야 돼요. 처음에 얘 한번 곱하고 그럼 마이너스 4, 3, 10에다 3 곱하면 36a제곱 b가 되겠죠. 끝이 아니라 얘도 제곱해줘야죠. 3 곱하기 2 한 번 2a 얘 제곱하면 얼마예요?
9B.
9b 제곱. 그러면 얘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3, 2, 6, 6, 9, 54 a, b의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 얘를 세 번 곱해야죠. 이제. 그러면 부호가 뭐예요? 마이너스가 되고 27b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네.
맞아요?
맞.
아니요.
틀려요.
틀려요. 부호 때문에 틀렸네요. 고쳐주세요. 자, 얘는 아닌 거고 맞는 답으로 고쳐주시고 니을 볼게요. A-B-1 곱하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1 이렇게 나왔어요. 어떤 공식이 생각나냐면 좋겠냐면 얘 제곱하면 얘 맞아요? 안 맞아? 얘 제곱한 거 얘 맞죠?
맞아요.
얘 제곱한 거 얘 맞아요?
네. 네.
곱한 거의 반대부호죠?
네.
곱한 거의 반대부호 맞아요?
네.
네. 마이너스 b니까 얘 곱하면 마이너스인데 반대부호죠. 그럼 어떤 공식이 생각나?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3ABC요. 여기에서 A는 누구야? A죠. A 세제곱 마이너스 B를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B 세제곱 마이너스 1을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A가 A, B가 마이너스 B, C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전개한 게 답이네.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3AB 마이너스 1. 그러면 디귿 맞아, 리을 맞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럼 얘가 되는 거 다 몇 번에 있어요? 4번에 있지요.
4번. 어우쌤
자, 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 못했는데.
자, 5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x-y 곱하기 x 플러스 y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의 제곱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이라고 써 있어요?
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4개의 곱이 2개의 곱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1, 2, 3, 4번 누구랑 누구랑 짝꿍이어야 될까요?
1, 2.
1번, 2번.
땡이요. 공식이 보여야 돼요. 몇 번이 보여야 돼요?
1, 3, 2, 1,
1번하고 4번하고 얘하고 얘요.
네.
얘 앞에 제곱 곱한 거에 반대보 뒤에 제곱이잖아. 그럼 얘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X 세제곱 마이너스 Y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 공식이 안 보이면 아직 덜 외웠다는 얘기고 응용력 떨어진다는 얘기야. 공식을 외워줘야죠.
X 세제곱 플러스 Y
얘 계산하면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이죠? 그럼 무슨 공식 생각나? 얘가 이렇게 됐으니까. 그럼 답이 뭐가 돼?
4
x의 6제곱 마이너스 y의 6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6번으로 가겠습니다. 6번. 자, x 플러스 4 곱하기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4. 전개하라고 했잖아요. 4개의 곱을 뭐의 곱으로 바뀌라고 했어요? 2개의 곱으로 바꾸라고 했었죠?
네.
1번, 2번, 3번, 4번 누구랑 짝짓기 해야 될까요?
1, 4, 2,
그렇죠. 1번, 4번, 2번, 3번 이렇게 돼야 되겠죠? 전개해주세요. 시작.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2 얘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고, 얘를 뭐로 치환할까요? a로 치환할게요.
A요.
그럼 a 마이너스 12 곱하기 a 마이너스 2가 되고 전개할게요. 시작. a의 제곱 마이너스 14a 플러스 24가 되겠죠. 근데 a라는 거 우리가 만든 거였잖아요. 전개할 건데 a가 누구였어요?
예.
다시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누구였죠?
X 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였잖아요. 그거의 제곱이에요. 다시 넣어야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4 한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가 되고 플러스 24가 되는 거죠. 전개해볼게요. 이제 이게 답이 되겠다. 전개하면 4제곱 싸라락 하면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얘 제곱하면 플러스 x제곱 얘 곱하면 마이너스 14x제곱 마마 플러스 14x 플러스 24가 되겠죠.
X 제곱 제곱 플러스 x 제곱 마이너스 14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14
그러면 x의 4제곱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한 다음에 얘가 동류항이잖아요.
네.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13 x 제곱
마이너스 13x제곱 플러스 14x 플러스 24가 되겠네요.
예.
맞아요?
예.
그러면 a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13. b가 얼마가 되는 거야? A가 마이너스 13이네.
B가 14.
A가 마이너스 13, B가 14.
14.
근데 B에서 A를 빼랬죠?
아, 예, 예.
그럼 얼마예요?
27.
네, 27이 답이 되는 거예요.
예.
됐어요? 자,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문제가 될 거고, 자, a 플러스 b가 3이라 나왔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7이라 나왔어요. A의 4제곱 플러스 b의 4제곱을 구할 건데, 우리 4제곱은 외운 적이 없어요. 그러면 얘를 좀 바꿔줘야 되지. 어떻게?
제곱.
A제곱의 제곱으로. 그럼 4제곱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자, 얘 b제곱의 b제곱으로 이렇게 바꿔주세요. 그럼 얘 변형을 할 건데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시작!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전체 제곱. 그러면 얘 제곱 얘 맞죠? 얘 제곱 얘 맞는데 싸라락이 얼마죠? 플러스 2a제곱 b제곱이죠? 있어요?
아니요.
그럼 빼줘야죠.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어야 될 거야. 맞아? 그러면 얘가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7이라고. 7의 제곱 얼마지?
40.
49고 마이너스 2 한 다음에 ab의 제곱으로 쓸 건데 ab 나와 있어요? 안 나왔죠? 그러면 또 뭐 해야 된다는 얘기야? 변형을 한 번 더 해야 된다는 얘기야. 얘 이용해서 변형을 해서 얘를 구할게요. 얘 됐어요?
예.
자, 얘 쓸게요.
예.
우선 문자에 10부터 쓰랬어요. 얘 제곱은 변형 불러볼까요?
A 플러스 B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ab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숫자 밑에다 넣으랬죠. 그럼 얘가 얼마였어? 7. 얘 제곱하면 9 마이너스 2ab가 되죠.
7.
ab가 얼마가 돼야 돼요?
1.
1이 돼야죠.
1.
얘가 1이야. 즉 ab가 1 나왔으니까 49에다가 1 제곱해봤자 1이 되니까 2 빼버리면 답은 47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됐어요?
야.
네. 자, 여기 할까요? 이제 지워도 돼요?
예.
네. 자, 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문제를 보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은 0이라 나왔고 x 세제곱 플러스 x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x 세제곱분의 1 값을 구하래요. 자, 가도 돼요. 네. 자,
안녕히 계세요.
네.
바이.
자, 이렇게 될 건데 얘를 뭐로 나눌 거냐면 x로 나눠주세요. 뭐로 나누랬어요? x로 나눠주세요. X 나누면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x분의 1은 0이고 x 마이너스 x분의 1은 뭐가 되는 거야? 4가 되는 건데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인 것 같아요? 플러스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뭐가 돼야 돼요?
플러스.
자, 그러면 플러스가 없잖아요.
네.
x값을 구할 수는 없어요. 변형으로 해야지. 우리가 구할 게 뭐라 했어? x 플러스 x분의 1인 거잖아요. 못 구하면 뭐해서 계산해야 돼?
제곱.
제곱해서 하세요. 그럼 얘 제곱은 이렇게 구할 거고 얘가 나왔잖아요. 그럼 얘 어떻게 해야 돼? x 마이너스 x분의 1을 제곱을 해야 되겠지. 맞아?
네.
그러면 얘 싸라락이 플러스 2잖아. 근데 얘 싸라락이 마이너스 2인데 우린 얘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
네네. 네.
그럼 얘를 건드리면 안 되고 얘를 건드려줘야 되니까 여기 뒤에 뭐 해줘야 돼요?
플러스.
플러스 4를 해줘야겠죠? 자, 마이너스 4가 얼마였어? 4였잖아.
네.
4의 제곱이 16이죠. 4 다음에 얼마? 20. 근데 제곱이 떨어져야 되잖아요.
예.
떨어지면 뿔마 루트인데 x가 양수가 된다고 했잖아. 0보다 크대요. 그럼 뭐만 씌우는 거야? 루트만 씌우는 거야.
플러스 4.
그럼 x 플러스 x분의 1은 그냥 루트 20이 되는 거고 20은 2루트 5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얘가 얼마나 나온 거야? 2루트 5. 이렇게 나온 거고 얘 계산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은 변형해 봅시다. 시작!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플러스였으니까 마이너스 3 곱하기 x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 했어요. 맞아요? 그럼 얘가 얼마나 나왔어? 2루트 5라 나왔잖아요. 그럼 2루트 5를 몇 번 곱하는 거야? 3번. 그럼 2루트 5의 세제곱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3 곱하기 2루트 5가 되겠죠? 이때 계산할 때 주의하세요. 2를 3번 곱하면 얼마예요?
12.
2를 3번 곱하면 얼마야?
8 8.
8이고 루트 5도 3번 곱해요. 그럼 얼마가 돼요? 루트 5를 3번 곱하면 5루트 5래요. 네, 5루트 5가 되고 마이너스 2 계산하면 6루트 5가 되겠죠? 그럼 얘가 40루트 5가 될 거 아니야.
네.
얘 계산하면 얼마야? 34 루트 5가 되겠죠?
4.
얘가 얼마야? 34 루트 5예요. 그럼 얘랑 얘랑 뭐 하라 했어요? 더해야 하잖아요. 그럼 더하면 답이 뭐가 되는 거야? 36 루트 5가 답이 되는 거예요. 제 말 이해했어요?
예.
네, 정리 한번 해보고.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9번 문제. 자, 9번 문제를 볼게요. 9번 문제를 보니까 뭐라 나왔냐면 201의 세제곱 마이너스 200 플러스 1 곱하기 4만 4만 1을요. 4만 플러스 1이라 써도 돼요?
네.
그 다음에 가운데 200이라 쓸게요. 이렇게. 그러면 201을 200 플러스 1의 세제곱이라 써도 되나요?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하고 여기 봅시다. 얘 가로 칠게요. 얘 제곱 얘 맞아요?
네.
얘 곱한 거에 반대부 맞아요?
네.
얘 제곱 얘 맞아요?
네.
그럼 얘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2.
200의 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예요.
네.
1의 세제곱은 1이니까. 얘 정리해 볼게요. 얘 정리하면 200의 세제곱 플러스 싸라락이니까 3 곱하기 2의 제곱하면 4만 4만 곱하기 1 뒤에 있는 거 한 번이니까 플러스 싸라락인데 얘 두 번 곱해도 1이니까 3 곱하기 200 곱하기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1을 세 번 곱하면 1이 되겠죠? 마이너스 200의 세제곱 마이너스 1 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 약분 얘 없어지겠죠?
예.
얘도 없어지겠죠? 그럼 얘만 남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러면 4, 3, 12만 3, 4 이렇게 되고 얘 곱하면 600 이게 답이에요. 12만 600이 답이 되는 거죠.
와우.
1, 2, 0, 600 이게 답이 됩니다. 됐어요? 자, 10번 문제 볼게요.
자, 직육면체가 있는 것이고, 맞습니까?
예.
이렇게 있고 얘가 A, B, C라 놓을게요. 뭐라 놓자? A, B, C라 정해놔야 돼요.
A, B, C.
아무것도 나와 있는 상태에서 아무것도 없으니까 안 써야지 하면 답이 안 나오고 공식 자체가 쓰일 수 없어요. 그러면 얘가 뭐라 나왔냐면 이렇게 직육면체가 될 건데 겉넓이가 나왔어요. 뭐가 나왔어요?
넓이.
겉넓이. 얘가 이렇게 보여서 둔각처럼 보이지만 얘는 사실 직각이지요. 그러면 넓이는 어떻게 해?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직사각형의 넓이는. 그럼 AB가 몇 개 있어?
네.
두 개. BC도 얘도 직각이잖아. BC도 몇 개 있어?
네.
두 개 이쪽에. CA도 몇 개 있어? 두 개.
네.
그러면 겉넓이가 128이랬으니까 두 개씩 있었으니까 2. AB 플러스 BC 플러스 CA가 얼마다? 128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뭐가 나왔냐면 여기 제곱이래요. 얘 제곱은 얘 제곱 플러스 얘 제곱이잖아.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예.
그럼 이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얘가 C였으니까 A제곱 플러스 C제곱이 되지 않을까?
네.
그 다음 여기 길이는 얘 제곱 플러스 얘 제곱이 얘 제곱이잖아요.
네.
그러면 얘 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되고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는 거 아닌가? 그럼 얘 다 더한 게 지금 뭐라 나왔어?
예.
136이래요. 그럼 다 두 개씩 있잖아. A제곱도 두 개, B제곱도 두 개, C제곱도 두 개니까 얘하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136이래요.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68이라고 써지겠네. 근데 원하는 게 뭐냐면 이 모서리의 길이 합을 다 구하래. 모서리는 선분의 길이인 거잖아. A가 몇 개 있어요? 4개. B도 몇 개 있어요?
네 개.
4개. C도 몇 개 있어요? 그러면 4 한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값을 구하려고 하는 게 목적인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뭘 알아야 돼? 얘를 구해야 되겠다. 그럼 얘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못 구하니까 전체 제곱해서 구해야 되겠다. 그럼 얘 정리하면 어떻게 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2BC 플러스 2CA가 될 거고 얘 나왔어요. 얘 얼마나 나왔어? 68. 얘 뭐라 나왔어? 여기 나왔잖아요. 뭐라 나왔어? 128. 다음에 얼마야? 196.
196.
196은 뭐의 제곱이에요?
13.
13.
13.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14가 될 거네. 여기에다 뭐 넣으면 돼? 14. 곱하면 다 얼마예요?
네.
56. 아.
네, 56이 답이 되는 거네요.
1치 넘는.
됐어요? 됐죠? 자,
정리할 시간을 주십시오, 선생님.
시간.
아, 진짜. 죄송합니다.
나머지는 13번까지는 자, 13번만 해줄게요. 괜찮아요? 자, 13번 공간은 여기에다 쓰도록 할게요.
예.
괜찮아요?
네.
네. 자, 13번 문제 봅시다. fx를 뭐로 나누랬어? x 플러스 3으로 나누래요. 그럼 몫이 있을 건데 검산식 몫 qx가 되고 나머지 r 이렇게 더하는 거야. 무슨 얘기냐? Fx가 있는데 x 플러스 3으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r이 되네. 검산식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얘 더한 게 fx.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근데 fx를 이제 뭐로 똑같은 fx인데 3x 플러스 9로 나누려 했어요. 맞아요?
네.
잘 보세요. 얘 0 되는 게 누구예요?
마이너스 4.
그럼 얘 0 되는 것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을 넣으면 얘 사라질 거 아니야.
예.
그럼 누구만 남아? R만 남겠지 여기에. 그럼 얘도 마이너스 3 넣으면 QX 사라질 거 아니야. 0이니까. 그럼 여기도 누구만 남아? R만 남을 거야. 이해됐어? 그러면 나머지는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해. 근데 얘 몇 배 됐어요?
3배.
그럼 여기 뺏어서 준 거 아니야.
네.
3을 준 거 아니야. 그럼 목은 3을 목이 3을 줬잖아.
예. 예.
그럼 목은 3만큼 줄어들 거 아니야.
네.
그럼 목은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3분의
3분의 줄어드는데 3배를 줬다니까 3으로 나눠줘야지. 그러면 3분의 1 QX가 되는 거예요. 자, 얘가 목이 되고 얘가 뭐가 된다? 나머지가 된다는 얘기야. 이해됐어요? 그럼 다 몇 번에 있어요?
2번.
2번. 검산식을 안 쓰면 안 보여요. 여기는. 그 다음에 14번까지 할 건데 14번까지는 문제가 어렵지 않아서 거기까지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